남에게 억울하게 해서 얻은 재물은 지옥차비만 장만하는 것이다. 사람의 얼굴은 알지만 그 마음은 알지 못한다. 작은 것을 탐내다가 도리어 큰 것을 잃는다. 분함과 억울함을 참지 못하는 사람은 수양이 부족한 탓이다. 종교는 믿고 깨달아야 한다. 마음이 올바른 사람은 눈동자가 항상 빛난다. 나쁜 짓 한 사람은 어딜 가도 괴롭고 착한 짓 한 사람은 어딜 가도 즐겁다. 만족을 느끼고 아는 자가 큰 부자인 것이다. 만족을 모르는 자는 부자일지라도 가난함과 다름없다. 근심과 걱정이 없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원망과 분함이 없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미움과 질투가 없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강제와 구속이 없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계행이 청정한 수도자는 아미타불이 연화대로 모셔간다. 배를 타고 연화대에 가면 기쁨이 만 가지나 된다. 물욕 탐심으로 악업을 지은 자는 염라대왕이 지옥으로 인도하고 고랑 차고 지옥에 가면 고통이 천가지나 된다. 겉으로만 아름답게 꾸미지 말고 속마음을 아름답게 꾸며라. 마음이 선하고 아름다워야 훌륭한 인물이 되는 것이다. 불의에는 공을 들이지 않고 열매만 탐을 내면 얻을 수 없다. 다른 생명을 죽이는 것은 나를 죽이는 것이고 다른 생명을 살리는 것은 나를 살리는 것이다. 사막도의 괴로움은 어디에서 생기는가? 타생에서 지어온 애욕의 탓이로다. 선에는 복이 오고 악에는 재앙이 온다. 참지 못할 것을 참는 것은 만복의 근원이 된다. 만족을 모르는 자는 행복이란 있을 수 없다. 행복을 아는 자가 큰 부자이다. 부자라도 행복을 모르는 자는 그것이 바로 가난한 것이다. 과식은 백가지 병의 근원이 된다. 그러므로 소식하라. 악한 짓을 하면서도 죄가 없다고 장암하지 마라. 고통으로 죽게 될 때서야 자기 죄를 알게 된다. 사람의 씨앗은 어디 가서 심어질 것인가? 생전 선악의 과보로 천상, 인간, 축생, 수라, 아귀, 지옥의 육도에 환생하는 것이다. 나쁜 짓을 해서 잘 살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불행만 닥쳐오는 것이다. 고생보다 더 중요한 교육은 없다. 젊은 사람은 고행을 겪어야 청정한 길로 나아갈 수 있다. 죄를 짓고서는 절대로 행복하게 살 수 없는 것이다. 사람들은 물질의 가난은 잘 알아도 마음의 가난은 모른다. 불교를 훌륭하게 잘 알고도 올바른 실천을 못한다면 좋은 음식을 보고서 먹지 않으면 맛도 모르고 배부르지 않는 것과 다름없는 것이다. 목숨보다 소중한 것은 진실한 마음이다. 행복의 씨앗은 청정한 계행에 있다. 태어나는 것은 쉽지만 착한 사람 되는 것은 어렵다. 한순간에 착한 일은 극락이 되고 한순간에 악한 일은 지옥이 된다. 착한 사람은 오래전부터 착하게 살아왔고 악한 사람은 오래전부터 악하게 살아왔고 사람들 마음에 선악의 씨앗이 되어서 그런 것이다. 나쁜 일 하기는 쉬워도 착한 일 하기는 어렵다. 지옥에 가기는 쉬워도 천상에 가기는 어렵다. 남에게 해롭게 하면서 이롭게는 하지 않는다. 재산이 많고 행복이 지나치면 화가 되는 법이다. 남의 비방만 하지 말고 서로 비방거리가 되지 마라. 일체 중생 누구에게도 해롭게도 괴롭게도 하지 마라. 나로 인하여 남이 행복하다면 그보다 더 즐거운 일은 없을 것이다. 보복이란 자기를 죽이는 시초가 된다. 바르지 못한 생각은 지옥이 되고 고운 말은 향기가 난다. 질투하는 자는 사랑이 생길 날이 없다. 욕을 참아서 분함을 이겨라. 하루의 선행은 백년의 악행보다 오래 산 것이다. 분함과 성냄이 없는 것이 곧 불법이다. 성자는 악한 말도 곱게 깨우쳐 나간다. 착한 사람이라야 착한 사람을 알 수가 있고 악한 사람은 착한 사람을 몰라본다. 씨를 심지 않으면 어찌 열매를 거둘 수 있으리요. 행복이란 것은 자기 노력의 결과이다. 수치를 모르는 사람은 짐승과 다름없다. 불교는 남에게 베풀어 깨우쳐 주는 것이다. 남이 나를 때리고 꾸짖더라도 속내지 말고 반성하라. 남을 위하여 사는 습관을 길러라. 성냄을 버리면 사랑을 받는다. 세상에서 가장 공평하게 찾아오는 것은 죽음이다. 악하게 백년을 사는 것보다 착하게 하루를 사는 것이 오래 산 것이다. 세상 사람들은 나보다 나은 사람은 싫어하고 나에게 아첨하고 나보다 못한 사람을 좋아한다. 자비로 일체 중생에게 즐겁게 대해주는 것이 불심이다. 재산은 없어질 때도 있고 도둑 맞기 쉽지만 스스로 닦은 착한 복은 없어지거나 도둑이 빼앗지 못한다. 사람이 고통을 받을 때 부처님을 생각하고 지은 복을 생각하면 그 고통이 후련해진다. 그러나 죄를 많이 지은 자가 고통을 받을 때는 망상이 더욱 심해지고 자살까지 하게 되느니라. 진실은 행하기 어렵고 거짓은 아름답고 멋지게 보인다. 정직을 잃은 자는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다. 좋은 일만 해도 못다하고 죽는데 악한 일, 악한 말하지 말라. 사람은 무슨 일이든지 시작과 끝이 분명하여야 한다. 눈을 조심하여 남의 그릇됨을 보지 말고 입을 조심하여 착한 말, 바른 말, 부드럽고 고운 말을 언제나 할 것이며 몸을 조심하여 나쁜 사람을 따르지 말고 어질고 착한 사람을 가까이 섬기라. 복은 근검함에서 생기고 덕은 겸양에서 생기며 돈은 안정에서 생기고 명은 화창에서 생기나니 근심은 애욕에서 생기고 재앙은 무욕에서 생기며 허물은 경만에서 생기고 죄는 참지 못하는 데서 생기느니라. 참는 행실이 없다면 만가지 행실이 다 이루어지지 못한다. 주는 기쁨 받는 기쁨 모두 기르자. 사랑이 지나면 미움이 오고 미움으로 인하여 죽음이 온다. 죽게 될 때에서야 착한 일 하고 싶다. 자기가 그르친 일 자기가 해롭고 남도 해롭다. 눈총 받은 일은 하지 말라. 태어나는 것은 쉽지만 사람이 되는 것은 참으로 어렵다. 깨달음을 구하는 마음을 일으키지 못하면 어떠한 것도 성취하지 못할 것이다. 남을 가르치는 자는 두 번 배우는 것이다. 참는 행실이 없다면 만가지 행실이 다 이루어지지 못한다. 남을 경멸하는 자는 자기를 상하는 것이다. 하나의 발명은 전 인류의 행복이 된다. 질병은 인생을 깨닫게 하는 훌륭한 선생이다. 작은 것을 탐내다가 도리어 큰 것을 잃는다. 고생보다 더 중요한 교육은 없다. 이 세상에 날 때에 혼자서 왔고 죽을 때에 혼자서 가며 괴로움도 혼자서 받고 윤회의 길도 혼자서 하는 것이다. 젊은 사람은 일일이 고행을 닦아야 청정한 길로 나아갈 수 있다. 허공에 숨어도 바닷속에 숨어도 산중에 굴속에 숨어도 이 세상에서 죽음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아무데도 없다. 부모를 섬기는 것이 부처님을 섬기는 것이다. 부모를 봉양하고 처자를 사랑하고 보살피며 맡은 일은 순서껏 잘해나가는 것이 행복인 것이다. 남의 착한 일을 나타내주고 남의 허물은 숨겨주며 남이 부끄러워할 것은 선포하지 말라. 어질고 착한 일을 시기 질투하면 사막도에 떨어지느니라. 악행은 덕행보다 언제나 빨리 배운다. 거지는 거지를 시기하고 부자는 부자를 시기한다. 재물과 요색은 독사보다도 더 무서운 것이다. 불법을 잘 지키면 언제나 편안하다. 지혜 있는 사람은 자기를 잘 다룬다. 모든 중생들이 첫째는 음욕, 식욕, 제욕으로 죄를 짓는다. 비방과 칭찬 속에 움직이지 마라. 스승과 벗을 잘 만나면 그 학문이 높아지느니라. 단 한 구절의 법을 알아도 그것을 행하면 도를 얻으리라. 악한 것을 모르는 것이 아니다. 알면서도 행하는 것이다. 악의 열매가 익기 전에는 악한 사람도 복을 받는다. 악의 열매가 익은 때에는 악한 사람은 죄를 받는다. 선의 열매가 익기 전에는 착한 사람도 화를 만난다. 선의 열매가 익은 때에는 착한 사람은 복을 받는다. 악이라도 가벼이 여기지 말라. 이 세상의 큰 죄악도 작은 악이 쌓여서 이룬 것이다. 악을 짓지 않으면 악도 오지 않는다. 악한 사람은 지옥에 들며 착한 사람은 천상에 난다. 모든 생명은 죽음을 무서워한다. 모든 생명을 죽이거나 죽게 하지 말라. 착한 마음으로 부드러이 말한다면 그의 몸에는 시비가 없나니라. 어리석은 사람은 악업을 짓고도 스스로 뜻을 깨닫지 못해 자기가 지은 업에서 일어나는 불길에 자기 몸을 태우며 괴로워한다. 너의 목숨이 귀한 것처럼 남의 목숨도 귀하니라. 스스로 악을 행해서 그 죄를 자기가 받고 스스로 선을 행해서 그 복을 자기가 받는다. 죄도 복도 너에게 매여 있거니 누가 그것을 대신 받으리. 남을 위하는 일이 나를 위하는 일이고 내 잘못으로 인하여 남도 해롭고 나도 해롭다. 사람의 몸을 얻기 어렵고 부처님 법을 듣기 어렵다. 모든 악을 짓지 않고 모든 선을 받들어 행해 스스로 그 뜻을 깨끗이 하는 것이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승리는 원한을 가져오고 패한 사람은 괴로워 누워있다. 이기고 지는 마음은 모두 떠나서 다툼이 없으면 스스로 편안하다. 병이 없는 것이 가장 큰 은혜다. 사랑하는 사람을 가지지 말라. 미운 사람도 가지지 말라. 사랑하는 사람은 못 만나서 괴롭고 미운 사람은 만나서 괴롭다. 현명한 사람은 남을 믿지 않는다. 애욕으로부터 걱정이 생기고 애욕으로부터 두려움이 생긴다. 애욕이 없는 곳에는 걱정이 없다. 사람들은 자기 잘못은 숨기고 남의 잘못만 찾아내려고 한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라도 해야 되느니라. 건강은 제일의 재산이다. 병을 숨기는 자에게는 약이 없다. 고난이 있을 때마다 그것이 참된 인간이 되어가는 과정임을 기억하라. 지나가 버린 것을 슬퍼하지 말고 오지 않는 것을 기대하지 않고 현재에 만족할 때 그 안색은 깨끗해진다. 사랑에서 근심이 생기고 사랑에서 두려움이 생긴다. 사랑에서 벗어난 이는 근심이 없는데 어찌 두려움이 있으랴. 분노를 억제하지 못하는 것은 수양이 부족한 표시이다. 돈과 권력으로는 행복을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살생하는 이를 가까이 하면 살생을 배우고 도둑질하는 이를 가까이 하면 도둑질을 배우고 싸움하는 이를 가까이 하면 싸움을 배우고 술 먹는 이를 가까이 하면 음주 방위를 배우니라. 이를 악행이라 한다. 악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죄를 짓게 되느니라.